오, 좋아 좋아. 첫 번째 양하준.
네.
오, 씩씩합니다. 강나율. 나율이 아직 안 왔고요. 정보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루라기 왜 안?
아, 오늘은 호루라기 말고 말로 한번 해보자.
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자, 어깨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동그라미 위에서 점프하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자, 허리도 빙글빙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번 해주고요. 우리 동생도 결정하네요. 자, 우리 앉아서 다리 쭉 펴고 발끝 잡기. 꼭꼭 숨어라. 입을 꼭꼭. 이야기 소리가 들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두드려주고. 자, 발 모아서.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두드려주고요. 자, 다음은 책선. 좋았어. 머리 뒤로 쭉. 하나, 둘, 더 높이, 더 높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손무릎하고 허리 쭉. 자, 봅니다. 선생님, 이게 파도를 어떻게 흔드냐면요, 위아래로 흔들면 됩니다. 오. 쉽지? 근데 파도도요, 세 가지 파도가 있어. 엄마 파도, 아빠 파도, 아기 파도. 아기 파도는 흔들흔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아주 살살, 살살, 살살. 아기 파도, 아기 파도. 자, 다음은 엄마 파도는 조금 세게, 예쁘게, 살랑살랑. 아빠는요, 엄청 세게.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겠니? 자, 우리 음악에 맞춰서 한번 신나게 흔들어 보도록 합시다. 살살, 아기 파도, 아기 파도, 오, 아기 파도, 엄마 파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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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야, 다시 아기, 아빠. 자, 아빠가 왜 이렇게 힘이 약해요? 더 세게, 더 세게.
좋아. 잠깐. 우리 파도 만들 때는 엉덩이를 딱 바닥에 붙여 앉아서 해야 됩니다. 자, 그대로 바닥에 잠깐 내려놓고. 그럼 이번에는 손무릎. 우리 체육 선생님 설명 드릴 때는 만지지 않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우리 꼭꼭 숨을 때는요, 손으로 문을 꼭 잠궈야 돼. 알겠지? 네. 문을 안 잠그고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체육 선생님이 들어가서 잡아갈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안에 쏙 들어가면 내 자리에서 문 꼭꼭 건우야, 아니야, 건우야. 이렇게 꼭꼭 해주세요. 좋습니다. 아빠 파도, 아빠 파도 출발. 자, 앉아서 건우야 뒤로 뒤로, 건우 뒤로. 다리는 예쁘게 앉아서 다리 숨기기. 그렇지. 다리는 쉬워요. 다시 아빠 다리하고 파도 출발. 자, 아빠 파도가 너무 힘이 약합니다. 우리 아빠 밥 안 먹었어요. 배꼽! 누워서 배꼽. 자, 배꼽을 숨기세요. 설마 자는 친구 있는 거 아니죠? 자면 안 됩니다. 눈 감고, 눈 감고, 눈 뜨고. 자, 오, 배꼽을 꼭꼭, 배꼽 보인다, 나라. 자, 배꼽을 잘 숨겨주세요. 오이? 자는 거 아니죠? 일어나세요. 좋아요. 자, 까꿍. 다시 한 번 더 아빠 파도 준비. 자, 아직, 아직, 아직. 뒤로 또 쭈글쭈글해졌습니다. 뒤로 쭉쭉, 뒤로 쭉쭉. 준비. 자, 갑니다. 아빠 파도 출발. 힘껏, 힘껏, 힘껏. 나라야, 힘이 약해요. 더 세게. 꼭꼭 숨어라. 쏙. 자, 문 잘 잠궈주세요. 문 잠그세요. 문 잠그세요. 문 잠궈주세요. 오, 자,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우리 문 다 잠갔어? 선생님 들어갑니다. 문 열려있으면. 자, 근데 우리 숨는 게 너무 느렸어. 더 빨리 숨어야 됩니다. 자, 깍꿍 나와주세요. 다시 한 번 더 가봅시다. 자, 준비됐어요? 자, 앉아서. 제이야 뒤로 가죠. 좋습니다. 자, 앉아서. 자, 갑니다. 아빠 빠르게 숨어야 돼요. 아빠 파도 출발! 자, 더 세게 될 친구들 건우야 먼저 던져봐줘. 오, 꼭꼭 숨어라. 5, 4, 3, 2, 1, 0, 땡! 고!
자, 우리 파도가 너무 약합니다. 뛰어, 뛰어, 뛰어. 팍팍 출발아! 어이? 다 보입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땅콩 나와주세요. 자, 우리 내 손잡이 잡고, 자, 예쁘게 앉아주세요. 누구세요? 나오세요. 여기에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걸 아주 아주 잘 지켜야 돼요. 약속을 한 명이라도 지키지 않으면 낙하산은 날아가지 않아. 어떤 약속이냐면 잘 봐. 우리 낙하산을 만들 때는 체육 선생님하고 이렇게 개구리 자세를 준비할 겁니다. 아니요, 따라하지 말고 선생님 하는 거 볼 거예요. 손무릎. 자, 개구리 자세로 이렇게 손잡이를 꼭 잡고 체육 선생님이 하나, 둘, 셋. 우리 하나, 둘, 셋. 우리 개구리가 아닌 우리 낙하산이라고 하면 개구리에서 일어나면서 우리 이 파라슈트를 하늘 위로 뻥 던지면 날아가요. 할 수 있겠어?
네.
다시. 아직. 개구리 준비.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 해야 돼요.
네.
세게. 자, 개구리 친구들 뒤로 쭉쭉쭉 당겨주세요. 크게. 자, 한번 해봅시다. 준비! 우리 한 번만에 한번 성공해보자. 자, 세게 던져야 돼. 하나, 둘, 셋 하면 일어나면서 만세. 자, 하나. 집중, 집중. 집중. 자, 하나, 둘. 아, 잠깐, 잠깐. 하연아. 자, 하나, 둘, 셋, 만세! 에이, 잠깐, 잠깐, 잠깐. 자, 우리 봐봐. 안 던지니까 날아갔어, 안 날아갔어? 안 날아갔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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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좋아요, 좋아요. 딱 잡아주세요. 잡고. 자, 이쪽으로 당기자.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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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얼음. 자, 개구리 준비. 개구리 준비. 자, 뒤로 쭉쭉, 뒤로 쭉쭉, 뒤로 쭉쭉. 자, 가봅시다. 개구리 준비. 세게. 선생님 저기 가야겠다. 자, 우리 체육 선생님 쪽으로 와줘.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얼음. 자, 앉으세요. 자, 하늘 높이 던집니다. 준비. 개구리 자세 하나 던져야 돼, 하늘로. 하나, 둘, 셋, 만세! 아, 이렇게.